안녕하세요. 말씀이신 하나님을 내 안에 모셔드리는 거룩하고 귀한 수고 바이블송입니다. 눈 뜨자마자 성경 읽고 기도하기. 오늘 여러분들과 읽을 말씀 요한계시록 십사 장부터 십칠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음, 반갑습니다. 혹시 저에게 하실 말씀 있으신 분들은 실시간 채팅창을 열어서, 어, 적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성경 읽는 중간에는 못 보고요. 성경 한 장 정도 읽고 나서 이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은 또 요한계시록 십사 장인데 혹시 성경책을 펼치실 분들은 어서 펼치시고 혹여 사, 상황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제가 일, 잘 읽어드릴 테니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성경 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계시록도 벌써 십사 장이에요. <laughs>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맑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그들이 보좌 앞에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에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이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곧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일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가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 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아이고 무서워라. 아 진짜 잠시 물 좀 먹겠습니다. 성 밖에서 일어날 일들을 들으면 참 무섭지 않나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 안으로 꼭 들어갑시다. <laughs> 요한계시록 십오 장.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로, 마치리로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다가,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리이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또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의 증거 장막의 성전이 열리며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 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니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의 연기가 가득 차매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요한계시록 십육 장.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첫째 천사가 가서 그 금 대접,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고 되니 바다 가운데의 모든 생물이 죽더라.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그들이 성도들과 천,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니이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하더라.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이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며 아니하더라. 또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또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또 내가 보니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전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돈을, 왕들을 모으더라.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하시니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소리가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얼마나 큰지 사람의, 사람이 땅에 있어 온 이래로 이 같은 큰 지진이 없었더라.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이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나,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잔을 받음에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더라. 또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크리러라. 요한복음 십칠 장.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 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그 여자는 자줏빛과 붉은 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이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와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더라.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내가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으리라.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시요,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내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내가 본 바 이 열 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녀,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또 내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요한계시록 십사 장부터 십칠 장까지의 말씀. 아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십, 십오 장을 보니 이랬어요. 음, 십오 장 팔 절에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의 연기가 가득 차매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그러니까 이거 같아요. 우리가 예수님 다시 오실 때 그 공중에서 육 년간 혼인잔치가 열린다고 그랬잖아요. 그때 이제 우리 믿는 자들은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그 그러니까 혼인, 우리가 혼인잔치하는 동안 육 년 동안 땅에서는 대환란이 있을 때 그 안에서 대환란이 일어나는데, 여기 십오 절에 보면은 그 피로 물든 그 유리바다 위에서 어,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그, 그 환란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킨 자들이 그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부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 성문이 열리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참 환란 날에 우리가 믿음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꼭 혼인잔치 들어가는 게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제도 제가 어, 제 이웃에 믿지 않는 그런 언니와 또 토론을 하기도 하고 복음을 조금 전하기도 했는데, 아 정말, 그리고 아직도 저도 제가 손 쓰지 못하고 있는 가족이 있어요. 음, 진짜 이런 마지막 때를 위해서 우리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준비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써야 될 줄로 압니다. 참 힘써야 되겠어요. 카메라 보면 이게 받침대가 자꾸 내려가서 카메라가 자꾸 내려가는데요. 음, 우리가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아, 그의 구원을 위해서 그, 기도하는 게 진짜 가장 먼저인 것 같아요. 자, 요한계시록이 제가 알고 있기론 이십이 장까지 있네요. 이십이 장까지 있으면 오늘 십칠 장까지 읽었으니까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내일이 요한계시록 마지막 날이에요. 그러면 어쨌든 저는 성경을 이제 일 독을 거의 한 셈인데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한계시록까지 읽고는 창세기로 넘어갈 거예요. 저와 함께 또 다음 창세기를 음, 기대해 주시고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좀 요한계시록이 짧아서 성경을 다 읽었는데도 다섯 시 사십구 분이네요. 음, 아, 다섯 시 오십 분이라 치고 십 분 기도하고 그러면 여섯 시까지 기도하고 오늘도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눈 뜨자마자 내 하루를 말씀으로 채우게 해주신 하나님께도 감사드리고 말씀으로 채웠으니 그 하루의 삶도 말씀 따라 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그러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틀고 지금 방금 들어와 주신 계신 분이 있는데 성경을 다 읽어버렸네요. 지금부터 기도하는 시간이니까 함께 기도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은 어떤 기도 제목이 있으신가요? 저도 참 여러 가지 기도가, 기도 제목이 있는데 이 아침 하나님께 다 아뢰고 우리가 또 하나님으로부터 음, 우리를 향하신 그 말씀도 귀 기울여 듣고 그렇게 하는 시간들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불 끄고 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들어가게 해주시고 감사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도 할 게 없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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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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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합니다. 아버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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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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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함께 해주세요. 함께 해주세요. 아버지 함께 해주세요. 아버지 함께 해주세요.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아버지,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아버지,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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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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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해주세요. 아버지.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